안녕하세요. 쪽집게보살입니다. 우리가 살면서 여자 남자 만날 적에 아, 어, 좋은 사람을 만나야 되는데 소띠가 뱀띠 닭띠와 합이 들고 또 쥐띠와 어, 육합입니다. 그래서 일가 친척 사촌 이렇게 되고 같이 만나면은 어쩐지 그냥 괜히 하나 사탕 하나 더 물려주고 싶은 이런 관계죠. 근데 소띠가 또 그, 어, 개띠나 음, 양띠를 만나면 서로 어, 같이 망하는 지름길이에요. 같이 동업하면 안 좋다는 거죠. 그리고 또 소띠가 말과 만나면 티격태격 자꾸 거슬려. 네 하는 말이. 그래서 소와 개는 맞지 않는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다 제가 봤을 때 양띠, 용띠 어, 다 맞지 않습니다. 그래서 소는 양띠, 용띠, 어, 개띠, 말띠 서로 부적절한 관계가 되면 어, 올해 이 소띠가 어, 지금 운이 들어왔거든요. 전체적으로. 그런데 부적절한 관계가 돼버리면 어떻게 돼? 같이 망하는 거지. 여태까지 계단 계단 올라서 잘 올라왔는데 어, 지금 부적절한 이 띠와 부적절한 관계를 가지면 하늘 어, 하늘이 어, 어, 어디냐, 쥐구멍이 어디냐 하고 아주 어, 똥구멍만 들고 어, 구 쥐구멍에 들어가고 싶은 심정이 돼버립니다. 그래서 망신수가 톡톡이 친다. 그래서 쪽집게 보살은 음력 어, 제가 봤을 적에는 팔, 구월 달에 망신이 크게 드니까 개띠 여러분들 남의 일에 나서기보다는 본인 밥이나 잘 먹고 어, 남의 일에 나서지 말고 본인 하는 일이나 잘 하시고, 아, 소띠 여러분들이 운이 들어왔기 때문에 운맞이도 하시고 조상님도 대우도 잘하고 요즘에 그 칠월 백중도 있잖아요. 그래서 잘 어, 하시고 집에서도 하시고 또 이렇게 단체로도 하시고, 그래서 소띠는 제가 봤을 적에는 어, 죽어도 조상님이 답이다. 쪽집게 보살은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조상이 답이다. 소띠, 소띠는 그래서 조상을 잘 섬기면 빼꾸락 죽을 것도 덜 다쳐. 아셨어요? 또 소띠가 사고가 나도 크게 장애 판정 날 것을 조상님을 잘 모시면은 그냥 다리 몇 방을 꼬매고 마는 거죠. 같이 다쳤을 때. 그래서 소띠가 운 들어왔는데 한눈 팔 시간이 어딨어. 근데 일부죠. 제가 수 없는 사람을 점을 보다 보니까 그런 일이 요즘에 비일비재하게 자꾸 와서 하늘에 어, 어 이렇게 어 망신살이 둥둥, 내 이름이 아셨어요? 내 이름이 둥둥 뜨는 격이에요. 그래서 부적절한 관계를 만나고 있다면 절대 어, 하지 마시고요. 또 소띠가 올해 팔월 달에 어, 이렇게 어, 운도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팔월 달에 괜찮습니다. 그래서 쭉쭉쭉 한 발 한 발 이제 계단 올라갈 거예요. 지금 현재 힘들다고 다 힘든 거 아니에요. 지금 아주 밑바닥까지 치신 분이 다시 올라가기 위해서 어, 아주 몸부림을 치는데, 음, 쪽집게 보살은 그런 어, 어, 부적절한 것만 빼면은 어, 투기, 투자 그것도 알아보고 하시라. 그런 것만 빼면 쪽집게 보살은 차를 바꿔도 큰 차로 바꾸고 운이 좋아서 이사를 갈 수도 있고요. 또 나쁜 걸로 또 이렇게 쳤던 것도 좋은 쪽으로 안 됐던 것이 음력 팔월에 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음력 팔월 구월이 어, 운이 들어와서 한 발 더 정진하고, 또 쪽집게 보살은 다 백이십 세대인 요즘에 다 쪽집게 보살은 다 나쁜 일이 없도록 쪽집게 보살은 팔, 구월 달 잘 준비하자는 차원이고요. 음력입니다. 그리고 제가 또 뱀띠기 때문에 어, 아까 말씀드렸죠? 일가친척이라고. 그래서 소띠 여러분들을 자주 찍는데요. 다 자손들 명다리도 좀 올리시고요. 소띠 여러분들은. 그리고 할머니들이 집에 상 차리고 다 이렇게 제를 지냈던 것처럼 엄마들도 그렇게 좀 하시면 자손들도 편하고 엄마도 편하고 하는 일이 잘 되고 나쁜 일이 없고, 또 명이 짧다는 소리 많이 들은 분들은 또 칠성다리 명다리 올리시고요. 또 우리가 가는 길이 편안하게 가야 마음이 편안해야 또 부귀공명하고 싶잖아요. 그래서 부귀공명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다 음, 물 말아서 깍두기에 밥 먹더라도 마음이 편안해야 아주 살로 가는 거니, 쪽집게 보살은 팔, 구월 달에 어, 특히 자살한 집이 많은 그런 운명이 가지신 분들, 뭐 등이 터져서 어, 죽고 뭐, 어, 뭐 나가서 객사하신 분들, 이런 분 계시다면 쪽집게 보살은 꼭 그렇게 한번 해보시고 조상 대우도 하시고, 음, 조상이 헐벗었다고 생각이 되면 또 이렇게 옷도 좀 한벌 해서 이렇게 해드리는 게 맞고요. 또 장가 못 가고 시집 못 간 그 영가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 무자 할아버지 할머니가 계시면 그분들도 좀 대우를 하시면 쪽집게 보살은 괜찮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백중뿐만이 아니라 또 구월 구일이 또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자손 없는 어, 영가들도 많이 풀어 드리면 본인이 남은 말년이 편하리라. 소띠 자체는 젊었을 때는 쇠가 빠지게 일을 해야 돼. 소가 달구지 끓고 아주 그냥 눈코 뜰 새 없이 바쁘게 움직이잖아요. 그것처럼 소가 어, 늦게 어, 대보, 대박이 나는 운명이 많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지금까지 어, 어렵고 고통스러웠지만 제가 봤을 적에는 한 발 더 올라선다는 마음으로, 한 발 더 솟구친다는 마음으로 조상을 잘 대우하시면 본인 하는 일에서 몸이 덜 아프고 머리가 덜 아플 것이고, 쪽집게 보살은 꿈자리가 사나웠던 거 좀 거두어질 것이고, 또 어, 본인이 삼재에 넘어갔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더 이상은 아픈 일이 적을 것이다. 쪽집게 보살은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자살한 분들 또 계시는 분들 한번 이렇게 좀 해드리고요. 또 자식을 가슴에 묻은 분들 좀 이렇게 어, 해보시면 쪽집게 보살은 부모로서 자식이 좋은데 가라고, 음, 특히 자살한 분은 세 번 풀어줘야 하는 거 아시죠? 어, 자살한 사람들은 특히 세 번 풀어줘야 하니 쪽집게 보살은 한 번이라도 이번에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가까운 선생님 찾아가서 한번 이렇게 해주시고 나면 본인이 마음도 편안하고 가슴이 덜덜덜덜덜 하는 것도 좀 적어질 것이고요. 또 불안불안한 이 마음이 내려앉고 잘했다 잘했다 내가 잘했네 내가 먹을 거 덜 먹고 우리 영가들에게 어, 조상님에게 우리 자식에게 어, 돈을 쓰고 큰 돈은 아니지만 내가 잘했다 하는 그 마음이 생긴다 하고 다 부귀공명하게 다 가는 길 편안하게 잘 받들어서 우리 남은 인생 다 재미있게 즐거웁게 마음 편안하게 살자 하고 소띠 여러분들한테 오늘 쪽집게 보살이 나 소띠 여러분은 조상이 답이다 하고 제사를 특히 안 지내시는 분들 또 밤 열한 시에 안 지내면 헛제사라는 거 명심하시고 조상이 답이다 하고 말뚝을 꽝꽝꽝 받겠습니다. 조상에서 밥 줍니다.